고즈넉한 한옥을 병풍 삼아 가야금 선율이 잔잔히 흐릅니다. 행인들은 잠시 걸음을 멈추고 그 선율에 귀를 기울입니다. 느림의 가치를 공유하는 자리. 올해로 세 번째를 맞는 전주 세계 슬로포럼 앤 어워드가 개막했습니다.
영향력인데 그것을 전주시가 해내고
그렇지만 슬로시티는 도시화가 되었던, 도시화가 되지 않았던 굉장히 많은 가치들을 포함하고 있고, 어찌 보면 도시화가 되어가는 도시의 슬로시티 이념이 역설적으로 더 필요한지도 모르겠습니다.
조선시대에 역사적으로 중요한 서부 중에 하나였던 이곳이 결국 중요한 여러 문서들, 역사적인 문서들,
올해 주제는 슬로니스와 행복입니다. 포럼에서는 6개 나라 9명의 명사와 전문가들이 지속 가능한 슬로시티와 시민 행복을 주제로 발제와 토론에 나섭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출간된 걷기, 두 발로 사유하는 철학의 저자 프랑스 프레데리크 그로 교수도 초청장을 받았습니다.
전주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가치에 대해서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던 것은 지금의 슬로시티 국제연맹은.
De la vitesse, c'est qu'à partir d'un certain seuil, elle nous empêche de nous poser la question de la destination, c'est-à-dire de savoir où on va.
어워드에서는 이탈리아 슬로시티 살로느로 시장과 정지환 보령 미친 서강마을 대표, 심영배 전주 기접놀이 보존회 대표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들은 엄격한 심사를 통해 슬로시티의 철학을 가장 잘 실천하고 있는 단체와 개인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우리는 국제슬로시티 연맹이 발족한 지가 금년에 20년 됩니다. 그래서 오늘 사무총장께서 와서 그동안의 슬로시티에 대한 역사 이야기도 하지만은 앞으로 슬로시티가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에 대한 비전 이야기도 하게 되고.
한편 전주시는 세계 253개 슬로시티 회원 도시를 대상으로 실시한 2019 국제 슬로시티 어워드에서 최고상인 오렌지 달팽이상을 수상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엄상현입니다.